열 좀 식히라고. 또 왔구나? 장사할 맛 나네. 온천이 내게 가르쳐준 게 있다면 호기심을 가지고 들어가야 깨달음을 얻어서 나갈 수 있다는 거야. 온전히 느긋한 마음일 때 비로소 최상의 사색을 경험할 수 있는 거야. 아, 네 이야기는 들어볼 틈도 없었네. 아쉬워라. 이제 나를 돌볼 시간이네. 우아하고 신속하게. 평온을 바라고 산에 오른다니 이상할 수도 있어. 하지만 그 고된 여정의 보상이 바로 평화라고. 탕 안에서 또 달걀 삶다가 걸리면 알지, 잭스? 배고픈 여우는 온천 셰프님을 좀 만나러 가야겠어. 밤은 길고 길은 많으니 마음을 잘 다스리면 너의 길을 찾게 될 거야. 하! 우리 온천에서의 경험은 꿈 같을 거야. VIP 이용권을 드리면 어머니께서 날 용서하시려나? 히야! 몸은 다 풀렸고 우리 온천은 아무나 즐길 수 있는 게 아니거든. 온천의 열기로 개운하게. 어지러운가 봐? 뭘 그리 보채? 감각을 깨우라고. 신규 회원은 핫스톤 마사지가 무료인데 운이 좋네? 좀 새로운 건 없어? 오늘은 완벽한 순간을 만들 또 하나의 기회죠. 당신의 순간을 찾고 평온을 만끽하세요. 네 산은 내가 계속 지켜줄게, 볼리베어. 유연하고 가뿐하게. 물고기들도 우리 손님이야. 괴롭히지 말라고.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직접 체험해봐야 진정한 주인이라고 할 수 있지. 이러다 푹 익어버리겠어. 온천은 잠시 두고 열 좀 식히다 올게. 안 봐도 좋아할 게 뻔해. 재기의 바람이야. 미안하지만 너희 어머니께서 근육 박살 마사지를 꼭 받으라고 하셨어, 세트. 고민을 씻어내버려. 영혼의 꽃 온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불안을 행복으로 바꾸는 곳이죠. 안녕, 귀염둥이.
육체도 영혼도 재충전하는 거야. 수영 잘하니? 물살은 위로가 되기도 휘몰아치기도 하지. 박박 문지르라고. 아펠리오스, 네 동생 덕에 널 모르는 손님이 없네. 이제 알룬이랑 누구 얘기를 해야 하나? 들이마시고 내쉬고. 누구든 환영이야. 사진만 안 찍는다면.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? 칸메이보단 아카나 쪽으로 말이야. 손님들의 이야기는 언제나 흥미진진하다니까? 어떻게 널 잊겠어? 사람들에게 안식과 성찰의 공간을 제공하는 거야. 내가 산에 이끌린 이유도 바로 그거니까. 말씀만 하세요. 해가 지면 새로운 경험의 지평이 우리를 맞이하지. 정작 안식이 필요한 사람들은 꼭 안식을 찾지 않더라. 난 물에서 가르침을 얻어. 잔잔하고 평온하면서도 강인하거든. 날 위한 선물이지. 아, 휴식이 필요해? 너무나 황홀한 밤이네. 안 그래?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장사도 나름대로 마음을 진정시켜주거든. 동요하는 영혼들에게는 아카나 체험을 통해 보다 직접적인 안식을 제공하고 있지. 하! 하! 달이 뜨면 온천이 반짝이는 이유는 아무도 모를 거야. 네 불만사항은 한번 검토해볼게. 돌아올게. 다음 시즌에. 뜨겁기보단 촉촉하게. 아, 스트레스가 없인 행복을 만끽할 수 없는 법이야. 일 걱정은 그만해, 유나라. 편히 쉬라고. 이건 명령이야. 유나라, 내가 편히 쉬라는 건 이런 뜻이 아니었다고. 하! 우리 온천의 칸메이 체험은 최상의 휴식을 추구하는 평화로운 영혼들을 위한 거야. 오늘 밤엔 별들이 날 달래주네. 수건이면 충분해. <laughs> 으아!
아. 끝나면 다들 영혼의 꽃 온천에서 전장의 스트레스를 씻어내길 강력 추천해. 마사지를 받고 온천 지붕 위에서 마시는 한 잔보다 좋은 게 있을까? 아, 방금 불길 산책이 너무 강렬해서 죽어버린 줄 알았는데. 잠깐. 평화로운 삶은 고통의 순간을 더욱 선명하게 만드는 법. 별빛은 언제나 깊은 사연이 있는 손님들을 끌어당기지. 미안하지만 환불은 안 돼. 지난 시즌에 탕 안에서 음식 먹다가 쫓겨나지 않았나? 순간을 만끽해봐. 내가 널 왜 먹어, 뻐끔아. 내 단짝 친군데. <laughs> 치워야겠지? 내 온천에선 내 마음대로. 제일 좋아하는 손님이네. 노는 게 내 일이야. 부끄러워하긴. 하나뿐인 특별한 경험. 스며들게 두라고. 미끄러지지 말고. 하! 영혼들이 나타나진 않지만 영혼의 휴식을 취할 수는 있지. 밤이 되면 새로 태어나지. 더 나은 모습은 아니어도 더 매혹적으로. 긴장 풀어. 만족감은 그 자체로 보상이야. 사실이네. 우리 온천이 영혼을 재충전해준다는 게. 해가 저물면 산은 낮과는 다른 분위기를 내뿜지. 중요한 건 내려놓는 거야. 내팽개치지 말고. 태양이 보는 나와 달이 보는 나는 달라. 그 차이가 무척 흥미롭다고. 마치 따스한 목욕 같네. 그냥 물 온도만 확인한 거야. 별빛 아래에서 마시는 차 한 잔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휴식이야. 스트레스가 내 가장 큰 스트레스라고. 긴장 풀어. 아, 잠시 멈추고 차 한 잔과 마사지 어때? 아, 온몸이 쑤시네. 조화의 마사지가 필요해. 기계들은 정말 습도에 약하구나. 뭐야, 쉬랬다고 정말 푹 쉬게?
흐아! 이리 와. 짐은 내려놓고 일렁이는 수증기처럼 그 모든 짐이 흩어져 사라지는 걸 느껴봐. 때는 다 밀었고? 뻐끔이가 넌 너무 뻣뻣해서 싫대. 제대로 된 온천이라면 나올 때 다시 태어난 기분이 들어야지. 머무는 동안 즐거웠길 바래. 아, 단골이네. 기억에 남게 해줄게. 스트레스가 얼마나 치명적인지 다들 모른다니까. 하, 바로 이거지. 평온함에 이르는 여러 갈래 길을 열어줄게. 온천은 해가 진 후에 가장 사랑스럽거든. 뛰지 말랬지? <laughs> 달빛 아래 반짝이렴. 눈에 영 거슬리더라고. 저녁 소리 목욕 시간이야. 나랑 같이 갈 사람? 고통에 안식을 선사한 거야. 티모, 수건들은 죄다 어디에 둔 거야? 못 잡을걸? <laughs> 많은 유명인들이 우리 시설의 고객이지. 영혼의 꽃 기념품이 또 한 보따리 필요하겠어요, 사장님. 티모, 수건을 채워놓는 게 네 일이야. 훔치는 게 아니고. 마음마저 치유되는 소리 목욕을 선사하는 비결이 뭔지 알려줘, 소나. 사실 여우들은 꼬리를 적시는 걸 싫어하지 않아. 이거 체험활동으로 쓸만하겠는데? 아로마 상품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? 땀으로 시원하게! 기운을 되살릴 무언가가 필요해. 칸메이차가 좋겠네. 불만족 후기? 기억을 못하면 없는 거 아닐까? 야! 따뜻한 목욕처럼. 하! 김이 잔뜩 들어갔네. 작별 선물이야. 제대로 놀아볼까?
<laughs> 진정해. 말했지? VIP들은 그런 음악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. 선물이야. 분위기 망치지 말라니까. 처음 물에 들어가면 다들 뜨겁다고 난리야. 사우나랑 똑같다니까. 걱정은 모두 던져버려. 이 천연 미네랄 정말 최고잖아. 죽음의 느낌은 아카나일까? 칸메일까? 아니면 둘 다? 눈을 뗄 수가 없지? 또 새로운 무언가를 배울 기회네. 영혼의 균형을 추구하는 영혼의 꽃과는 다르게 우리 온천은 육체적 균형을 중시해. 이 산엔 처음 와본 거야? 무법자들은 밤의 어둠에 숨길 좋아하지. 그런데 나도 마찬가지거든. 내 온천을 그렇게 쉽게 포기하진 않아. 저녁이 되고 손님들이 자리를 잡으면 진짜 휴식이 시작되는 거야. 미끄러지지 말고. 걱정 마, 볼리베어. 털보 아저씨가 아니라 곰일 뿐이라고 모두에게 일러뒀으니까. 손님들의 안전이 최우선이니까.